반갑습니다. 영도굴 삭기로 인사를 할게요. 어, 오늘은 어, 케이엑스 오십칠 어, 구보다 제품 어, 에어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장비를 갖다 구입을 하고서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지나니까요. 어, 어, 저 에어컨 필터를 갖다 교체를 하고 막 이렇게 해도 에어컨이 막 저 처음처럼 시원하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에이에스, 에이에스 하시는 사장님께 어, 저 문의를 했어요. 어, 에어컨이 좀 시원하지가 않는데 어, 어떻게 해야지 어, 에어컨이 시원해지느냐고 어, 어, 전화를 하니까는요, 에어컨 어, 에이에스 사장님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어, 의자를 다 탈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모든 걸 다 탈거를 해야 된답니다. 모든 걸 탈거를 해서 이제 떼놓고서 얘도 이제 탈거를 하고 어, 해서 이제 요 아래쪽에 있는 거 뭐, 있는 거 팬하고요. 요쪽에 이제 요 아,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라지에타처럼 뭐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철로 된 라지에타처럼 생긴 게 있는데 얘를 갖다 청소를 갖다가 어, 하고서 이제 다 역으로 이제 조립을 어, 해야지만이 에어컨이 시원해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용이 얼마나 어, 드느냐고 물어보니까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한 대략 어, 대략 팔십만 원에도 구십만 원 정도 나올 거라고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어차피 뭐 이 차를 다 중고로 제가 팔 것도 아니고 계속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아, 어, 그럴 바에야 한번 여기를 한번 뚫어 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그냥 그라인더로 어, 이렇게 사각으로 뭐 뚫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사각으로 막 뚫어 놨어요. 그러니까 안쪽에 어, 이렇게 이제 라지에타처럼 생긴 게 있더라고요. 얘를 갖다가 이제 어, 에어건으로 어, 에어건으로 막 청소를 했어요. 청소를 막 깨끗이 막 하고 어, 이쪽에서 저쪽으로 막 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어, 에어건으로 뭐, 이, 저, 라지에타처럼 생, 생긴 걸 갖다 청소를 하니까는요. 어, 진짜 막 도깨비가 놀랄 만큼, 음, 뭐 이쪽으로 막 시원한 바람이 막 나오더라고요. 아, 어, 해서 막 새장비처럼 막 저 시원한 바람이 이쪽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피스를 사용을 해가지고, 얘는 이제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을 갖다가 오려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피스로 얘를 갖다 막았어요. 막으니까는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이쪽을 열면 이쪽으로, 이쪽을 열면 이쪽으로 시원한 바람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내가 판단을 갖다 잘했구나 라고 생각을 어, 하면서 뭐 지금도 시원하게 어, 저 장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정상적인 어, 정비 어, 방법은 아닙니다. 정상적인 정비 어, 방법은 아닌데, 어, 얘가 이제 저 먼지가 좀 뭐 나고 이런 쪽에서 일을 하고 뭐 한 일 년 정도 괜찮은데, 저 말입니다. 에어컨 그, 어, 필터를 갖다 교체를 갖다 자주 해도 요, 요 사이사이로 막 또 이렇게 정확하게 밀착이 안 되는 쪽으로 먼지가, 어, 먼지가 들어가서요. 어, 얘가 한 이 년 정도 사용하니까 막히더라고요. 어, 해서 이제 저는 저희 쪽에 이제 사각을 갖다 뚫어 갖고 이제 청소를 갖다 자주 합니다. 하니까는 뭐 새장비처럼 뭐 에어컨은 시원합니다. 어, 어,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어, 정비 어, 방법은 아니지만 뭐 어차피 뭐 내 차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어, 저렇게 이제 사각으로 구멍을 뚫어서 청소를 했을 때, 어, 에어컨은 막 시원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어, 어, 그래 항상 막 여름에 어, 에어컨 막 잘 되는 차에 타시 가지고 시원하게 여름 어, 보내시고요. 항상 막 건강하게 어, 생활하시고요. 어, 영흥도 굴삭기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